이렇게 이뻐. 응. 팔 모양이 이렇게 이뻐. 잠시만요. 주문되셨어요? <clears throat> 보셨죠? 이거는 언니, 88 언니들도 다 맞아. 내 거 빼놔슈? 왔어, 왔어. 있어. 응. 있어. 이렇게. 응. 어제 물건 들어왔는데 어저께 갖고 갈 걸 그랬다. 언니, 정자 언니 거 빼.
일부러 안 줬죠.
언니 거 빼놔. 까먹었지, 나도. 빼놔, 여기다가. 빨리.
없는 거 아니야?
이렇게. 어때, 언니들? 보셨어요, 언니? 이렇게? 히읗시옷 언니 보셨나요? 이쁘지? 뒤에도 봐봐, 언니. 이렇게 이쁘다니까. 이런 모양으로. 이렇게. 보이지? 응. 아, 오늘 이렇게 보여달라고 그러고 감사해요 소리 하는 사람들이 많.